네, 이제 시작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021년 서초 타운 매니지먼트 성과 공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진행을 맡은 저는 소소도시의 서선영이라고 합니다. 현재 연말이라 많이 바쁘실 텐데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당초에 저희가 예술의 전당의 장소를 빌려서 대면으로 성황리에 마지막 회의를 개최하려고 했었는데 코로나 확산세가 굉장히 심해지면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유튜브 생중계 방식으로 전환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사실 6개월 동안 서초 타운 매니지먼트를 진행하면서 전체가 함께 모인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요. 마지막에도 코로나로 인해서 그것을 할 수 없게 되어서 굉장히 이제 아쉬운 마음입니다. 내년에는 저희가 다 같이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길 바라겠고요. 올해는 이제 6개월 동안 서초 타운 매니지먼트 운영을 80여 명의 회원분들과 함께 진행을 했는데 곧 있다가 성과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2021년을 한번 정리하고 내년 2022년을 준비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예. 성과 진행은 다음의 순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 설명과 운영 성과, 그리고 올해 구성된 TM 추진단 소개, 마지막으로 내년도의 사업에 대한 방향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업은 2018년에 지정이 된 문화지구에 대한 타운 매니지먼트 사업인데요. 현재 음악문화지구 관련된 문화, 산업, 공간, 환경 관련된 주민분들이 모여서 활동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초기에는 서초구의 마중물 재원으로 사업을 추진하고 자체적인 재원으로 장기적으로 운영하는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사실 2020년 11월까지 활동을 해오다가 올해 상반기에는 코로나 때문에 활동을 하기 어려웠고요. 이후에 7월부터 지금까지 6개월 동안 활동을 재개해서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저희가 활동을 재개하면서 진행했던 것이 회원 재구성이었습니다. 서초구청 홈페이지, 그리고 서초문화재단 홈페이지, 서리풀 악기거리, 블로그, SNS 등을 통해서 온라인으로도 회원분들을 대대적으로 모집을 했고요. 또한 문화지구 내 오프라인 공간에도 포스터를 곳곳에 붙여서 홍보했고, 사거리, 서초 3동 사거리에도 현수막을 붙여서 홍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저희 문화지구는 문화지구 구역계 내에 계신 회원분들이 이제 모집해서 참여해 주시고 계시는데 그 서초음악문화지구에 관심을 가진 많은 서초구민분들이 계셔서 일반 회원이라는 유형을 만들어서 함께 타운 매니지먼트 활동을 하실 수 있도록 조정을 했습니다. 그 결과 36명이 증가해서 현재 80명의 회원분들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다음 서초 TM의 전체 회의를 개최한 실적이 있는데요. 올해는 총 4번의 전체 회원들의 회의를 진행을 했는데 지금 네 번째 회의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성과 공유회입니다. 첫 번째는 7월 말에 진행한 사업 설명회였는데요. 이때에도 처음에 대면 회의를 고민을 하다가 코로나가 너무 심한 <laughs> 상황이라서 줌 회의로 저희가 이제 대체를 해서 아쉽게 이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많은 분들이 줌으로라도 참여를 해주셨고 저희가 21년 사업 설명을 드린 바 있습니다. 당시 질의응답 내용도 네이버 밴드로 이제 공유를 드렸고요. 두 번째 회의는 8월 달에 분과 구성 및 2021년 아이템 회의 1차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 이때에도 사실 코로나 때문에 줌 회의로 진행을 하였고 이때에는 문화 콘텐츠 분과, 지역산업 분과, 공간환경 분과, 커뮤니케이션 분과 등 분과 구성을 한 차례 진행을 했고 줌 회의이지만 온라인으로 3개의 조로 나눠서 각각의 아이템 ideation 워크숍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 결과 조별로 다음과 같은 이제 아이템 아이디어가 도출이 됐었고요. 세 번째, 9월 말에 진행한 분과장 선출 및 2021년 아이템 회의 2차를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가 9월 달에 분과장 선출을 진행을 하였고 9월 회의는 저희가 대면 회의로 진행을 함에 따라 분과장분들이 이제 인사를 드리는 시간들을 가졌고요. 그리고 비즈니스 캔버스를 활용해서 아이템을 구체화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사실 조별로 모여서 좀 활발한 이제 토론을 진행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가 이제 네 번째 시간이고요. 이렇게 전체 회의를 진행한 것 외에도 분과가 구성된 이후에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활발히 진행되진 않았지만 분과별로 대면 회의를 진행하거나 이제 단톡방을 운영하는 성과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별도로 소통 채널을 운영을 했는데요. 일단 서초 타운 매니지먼트를 좀 많이 알리자라는 차원에서 인스타그램을 운영을 했고 현재 팔로워가 64명인 상황입니다. 또한 서초문화재단 인스타그램이나 서초구청 인스타그램의 regram을 통해서 서초 타운 매니지먼트를 지속적으로 좀 많이 알렸고요. 80명의 회원분들이 참여하고 계시는 네이버 밴드를 개설을 했습니다. 실제 이제 멤버는 83명이시고요. 그래서 이 안에서 저희가 62개의 게시물을 올리면서 타운 매니지먼트에 대한 좀 공지와 소식을 실시간으로 좀 전달을 많이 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서 이제 말씀드린 2021년 아이템이 악기 제작 전시회로 이제 선정이 되어서 추진을 하였는데요. 이렇게 포스터를 좀 만들어가지고 진행을 했었고, 실제 악기 제작 전시회는 11월 30일부터 12월 5일까지 이제 진행이 되었고, 참여한 공방이 26곳, 전시된 악기가 69대, 만족도 조사를 65명 대상으로 한 결과 4.1점이 이제 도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누적 방문객은 530명으로 생각보다 저희가 기대보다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좀 성과가 있었다라고 느끼고 있었습니다. 현장의 모습이고요. 이렇게 HCN이라는 지역에 있는 이제 방송국, 이 HCN도 저희 타운 매니지먼트의 회원이신데 저희의 전시회를 촬영을 하러 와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전시회는 사실 저녁에 매일매일 연주 콘서트가 있었고, 이때 이제 연주한 악기들은 실제 참여한 공방 제작자의 악기로 진행이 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보여드린 HCN이 촬영해간 이제 영상이 서초방송으로 이제 보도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TM 추진단이 구성된 소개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에는 전체 회원들 내에서 조금은 더 이제 실행을 할 수 있는 분들을 좀 뽑아보자라는 차원에서 분과장을 분과별로 이제 모집을 했고, 문화콘텐츠 분과, 지역산업 분과, 커뮤니케이션 분과, 공간환경 분과 이렇게 한 분씩 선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다양한 의견을 반영하기 위해서 선출되는 이제 분과장님들 외에도 선임직으로 김영훈 과장님을 이제 선임을 해서 총 민간 부문에 이제 5분, 그리고 서초구청에 1분, 이렇게 해서 총 6분으로 추진단을 구성을 하였고요. 그래서 전체 회원 내에서 주민협의회가 있고 공공이 있다면 그 위에 공공과 민간이 함께 의사결정하고 실행할 수 있는 추진단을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더 사업을 실행하고 의사결정할 수 있는 조직으로 구체화를 한 성과가 있습니다. 9월 달에 추진단이 구성된 이후에 9월 그리고 10월, 11월에 월 1회씩 추진단 회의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첫 번째 회의 때는 추진단의 역할에 대해서 이제 논의를 하고, 그리고 서리풀 악기 제작 전시회로 그 아이템을 선정한 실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10월 회의 때는 서리풀 악기 제작 전시회 세부 사항들을 좀 더 다양한 분과장님들의 의견을 들으면서 논의를 했었고요. 마지막 11월 달에는 향후의 문화지구 미래상이나 공감대 형성을 위해서 현재 TM 추진단에 모여 계신 이제 분들 내부적으로도 공감대를 먼저 이제 구성을 해보자라는 차원에서 논의를 진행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시점에서 오늘 함께 참여해 주신 서초구청과 추진단 분과장님들을 한번 인사를 저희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기 서초구청 먼저 제가 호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서초구청 문화관광과의 김혜경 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문화관광과의 한소희 주무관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 문화콘텐츠 분과의 박은 분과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공간환경분과의 김성수 분과장님 참여해 주셨습니다. 네. 사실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추진단에 이상희 분과장님, 김현옥 분과장님, 그리고 김영훈 선임직 과장님이 계시는데 아무래도 이제 연말이다 보니까 일정이 어려운 것도 있고 저희가 이제 대면 회의였다가 이게 이제 갑작스럽게 유튜브로 바뀌게 되면서 좀 일정 조율하기 어려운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안타깝게도 세 분께서는 참여를 해주시지 못하셔서 현재 이렇게 참여해주신 분들과 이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TM 추진단 내에서 활동 방향과 이제 미래상에 대해서 논의한 것들을 김성수 공간환경 분과장님께서 설명을 해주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저희 TM 추진단 활동 방향 논의 결과 발표를 맡은 공간환경분과 김성수입니다. 우선 저희 TM 추진단 활동의 미래상으로서는 수제 악기가 만들어지고 연주되어 악기와 클래식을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문화지구를 만들자라는 것이 저희 미래상이고요. 그 목표로는 전문 연주자뿐 아니라 아마추어 연주자와 일반인이 쉽게 접근하고 머무를 수 있는, 그리고 수제악기 기반의 다양한 콘텐츠가 있는 지역으로 만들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각 분과별 방향을 소개드리면 지역산업분과에서는 수제악기 관련 콘텐츠 기획 운영, 즉 전시회, 제작 워크숍 등을 개최하고요. 그 다음으로 문화 콘텐츠 분과에서는 문화지구 내 악기 연주, 콘텐츠 기획 운영, 버스킹 등을 할 예정이고요. 커뮤니케이션 분과에서는 수제 악기 제작과 연주, 즐길거리를 콘텐츠화하여 서초음악문화지구를 대내외적으로 홍보하는 것이며, 마지막으로 공간환경 분과에서는 악기 연주 및 문화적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는 지역환경 조성, 공개, 공지 등 유휴 공간 활용 및 개선이 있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이크. 그러면 다음 소개로 내년도 향후 추진 과제에 대해서 서초구청의 한소희 주무관님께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년 사업 방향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급적 많은 회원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는 방향으로 내년 사업을 진행하고자 밴드를 통해 사전에 설문조사를 실시하였는데요. 그 결과를 반영하여 대략적인 내년도 사업 방향을 잡아봤습니다. 설문조사 결과로는 담당하고 싶은 역할은 무엇이냐는 질문에 사업 기획 역할을 담당하고 싶다는 의견이 다수였고, 그 내년도 사업 방향 선호도에는 올해와 같은 방식의 주민 아이디어를 서초구청에서 실행하는 것과 더불어 주민 공모 사업 실행 방식으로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실 TM 추진단 조직화 작업도 결국 사업 실행을 위한 작업의 일환입니다. 또한 회원 참여 소통에 대한 의견에서도 작은 아이디어라도 회원들이 소통하며 직접 참여하고 싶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따라 이런 의견을 반영하여 우선 내년도에는 올해와 같이 회원을 상시 모집하고 그리고 정기회의를 계속 수시적으로 개최하여 거버넌스를 지속하여 운영하고자 합니다. 또한 주민 공모 사업으로 회원이 선정 기획하고 직접 실행하는 아이템으로 사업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구청에서는 단순 서포트 역할을 계속 적극 놓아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상반기 말씀드린 법인화 준비를 착수코자 합니다. 법인화 운영을 위해 무엇이 중요한지 사전 컨설팅 등 교육을 받고 체계적인 법인화 작업을 내년부터 수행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또한 내년도에는 서초구에서 문화지구 내 신중어린이공원을 음악 특화공원으로 조성하고 그리고 주민 공모 등을 통해 조형물 조성 등 경관 개선 사업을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TM 회원분들, 특히 공간환경분과 회원분들의 의견을 적극 수렴하여 진행할 예정이오니 많은 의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네. 한소희 주무관님 내년도 사업 방향에 대한 설명 감사드리고요. 사실 저희가 성과는 조금 간소하게 하고 질의응답 시간을 좀 다채롭게 가질 예정이었는데 현재 뭐 질문이 이제 들어오지는 않은 상황이고 사실 응원의 메시지가 많이 들어온 <laughs> 상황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 설문조사를 2회에 걸쳐서 해서 내년도 사업 방향에 이렇게 질문을 드렸고 거의 그 의견을 저희가 반영을 해서 내년도 사업을 기획을 하기는 했거든요. 그래서 좀 어쨌든 주민분들, 회원분들이 뭐 동의 또는 이제 뭐 어느 정도 이제 이 정도 방향이면 괜찮은 것 같다라는 이제 <laughs> 메시지로 저희가 이제 이해를 하고 오늘의 시간을 좀 정리를 하면은 어떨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오프라인으로 대면으로 했었다면은 좀 더 이제 생동감 넘치는 이제 질의응답 시간이 가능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함께 해주신 이제 서초구청 그리고 박은 분과장님, 김서순 분과장님 모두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은 이것으로 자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2022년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